안녕하세요, 총알슛TV입니다. 7월 13일 업데이트 패치노트 올랐는데 준비할 점 뭐가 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업데이트 되는 것 중에 먼저 깨어난 영감이라고 해서 지속 영웅 기술이 하나 생기는데요. 가격은 2300골드고요. 공통적으로 생명력, 물약, 회복량 10이랑 기본 피해 2, 그리고 세부적인 스탯이 좀 들어가는데 다른 건 뭐 그렇고 양성군 같은 경우에 기절했을 때 맞으면은 더럽게 아프죠. 요번에 나온 영웅 스킬 배우면은 조금 더 아프게 맞을 수 있겠네요. 몬스터 60레벨 구역이 난이도가 하향되는데요. 산코나 유적 6발굴터가 기존 몬스터 레벨 60에서 58로 변경이 되고요. 격전지 같은 경우도 필승 전이 투합의 진군지가 60레벨에서 58레벨, 그리고 뭐 돌격지 같은 경우도 65에서 61로 전체 다 하향이 되니까요. 58렙 같은 경우는 메인캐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첼라노 58구역에 나오는 몬스터가 58렙이에요. 요것이 메인캐 40장에서 나오는 그런 몬스터들이에요. 난이도가 많이 하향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슬슬 3차 전직들을 준비를 하고 계실 텐데요. 최상위권 유저들 이외에는 거의 힘들어요. 근데 요번 업데이트로 이 산코나 유적 6발굴터나 아니면은 기존 격전지 60지역이 58로 변경이 되면서 55레벨을 달성할 수 있는 난이도가 확실히 좀 하향되네요. 요거 업데이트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1일 퀘스트 및 길드 지령의 몬스터 처치수가 20% 하향 조정된다고 하네요. 그렇죠. 지금 1퀘나 지령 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20%라도 하향되면 조금 괜찮아지겠네요. 수집에서 일반 고급 등급 장비로 구성된 신규 장비 100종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격전지에서 100종류의 수집이 추가됐었죠. 요번에 또 100종이 추가되면서 아무래도 수집을 통한 스펙업을 해서 난이도가 하향된 6발굴터나 아니면은 격전지 5, 60지역 가서 사냥을 할 수 있게 조정이 좀 되는 것 같네요. 어쨌든 업데이트가 되면서 유저들이 필요한 그런 요소들을 조금씩 계속 개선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드네요. 그리고 신규 이벤트로 14일 출석 이벤트를 하는데 요번에는 뭐 석양에 탈 것도 이렇게 주네요. 미명뿐만 아니라 괜찮은 것 같아요. 총 석양에 탈 것 11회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를 주네요. 요거 이용해서 구속하는 분들 좋은 거 떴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미션 달성 이벤트를 또 하고 이것저것 주고 요거 하고 있죠, 당연히. 지난번에 탈 것 합성 지령을 하면서 영웅 탈 것을 다 하면은 총 4개를 얻을 수 있었죠. 요번에는 무기 외형 합성 지령을 해서 이제 영웅 무기 외형 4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지령을 또 하게 되네요. 또 보시면은 성자의 이벤트 수집의 만료 기간이 연장된다고 하네요. 요거 이제 며칠 후면은 명중 마이너스 8이랑 방어 마이너스 8이 없어지겠네 이 생각을 했는데, 저 연장을 한 건 좋은데 새로운 유저들이 만약에 유입이 된다면은 그분들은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연장을 하려면은 수집 만료 기간을 연장하는 게 아니라 이벤트 기간을 늘려서 아직 못하신 분들도 할 수 있게 그렇게 좀 패치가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움이 있네. 이 끝이네? 이 끝이에요? 업데이트하고 필요하신 정보 있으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알슛TV였습니다.